아무래도 계속 탈색 그래도 1년 넘게 하니까 중간부터 해서 계속 빗질 하는데 빗겨지는 게 너무 힘들고 전체적으로 지금 다 지금 머리가 총체적 난국인. 진짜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너무 깜짝 놀랐어. <laughs> 고데기도 안 했는데 이런 느낌이 너무 신기해요, 진짜.
지금 샴푸하고 나오신 상태이신데 요즘에 손질하실 때 어떤 부분이 가장 불편하셨을까요?
네. 아무래도 계속 탈색 그래도 1년 넘게 하니까 중간부터 해서 계속 빗질 하는데 그 빗겨지는 게 너무 힘들고 사실 전체적으로 지금 다 지금 머리가 총체적 난국인.
맞아요. 일단 지금 모발 속에 간충물질 자체가 아예 지금 비어있는 상태여가지고 머리가 말라있을 때는 굉장히 부시시하실 것 같은데 맞으실까요?
네.
젖어있을 때는 좀 끈덕끈덕거리고 말라있을 때는 오히려 더 부시시하게 막 일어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 개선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머리 하시나요?
오늘은 일단 주기적으로 탈색을 많이 하셔가지고 많이 끊어주고 간충물질이 지금 다 빠져있는 상태의 고객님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유수분 클리닉이라기보다는 케라틴이나 간충물질들을 좀 응고시키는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그 간충물질 자체가 아예 없으시기 때문에 말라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부시시해지는 양상을 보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동시에 매직한 효과까지 내실 수 있게끔 시술이 들어갈 거예요.
지금 보니까 머리가 빗질도 안 되고 이제 거의 녹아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잖아요.
그쵸.
이것도 그럼 그로잉 복구 매직으로 개선이 될 수 있나요?
충분히 가능하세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데미지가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샴푸를 하고 나서 작업이 들어가시는데 안에 간충물질 자체가 아예 비어있기 때문에 수분이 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젤을 너무 많은 양을 도포를 하셔도 흡수 자체가 아예 안 돼서 소량으로 좀 골고루 펴발라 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지금 바르는 약은 어떤 약이에요?
지금 이 약제는 전체적으로 간충물질을 채워주면서 매직 효과까지 동시에 낼 수 있는 저희 그로잉 살롱이 만든 특화된 약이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일단 큐티클 자체가 생선 비닐처럼 이렇게 위쪽으로 다 솟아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약제를 바르실 때는 텐션이 있는 핸들링보다는 이렇게 안으로 꾹꾹 눌러주시면서 흡수를 시켜주시는 게 가장 효과도 좋으시고요. 유지기간도 굉장히 길어지세요.
근데 이게 한 번만으로도 좋아질까요, 원장님?
보통 데미지가 높으신 분들에 따라서 개개인적으로 좀 약 차이가 있긴 하신데요. 보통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주기를 좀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2달에 한 번 정도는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사실 근데 이게 고객님들이 느끼는 게 샵에 오셔가지고 그날 받으면 그날만 좋다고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혹시 그런 느낌은 아닌지
일반 유수분 클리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데미지가 높으신 분들은 수돗물만 닿아도 모발이 큐티클이 열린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 유수분 클리닉 같은 경우는 유지기간이 굉장히 짧으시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유지기간이 굉장히 좀 길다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고객님 머리도 한번 저희가 한번 헹궈 보도록 하고 이제 집에서도 어떤 느낌이 나올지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열 처리 끝나서 건조하고 바로 프레스 작업 들어갈 거예요. 머리 말리실 때도 큐티클을 닫아주면서 결정리 들어가는 식으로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지금 약만 발랐는데도 머릿결이 엄청 정돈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쵸. 굉장히 차분해졌죠. 반죽물질 위에 얹어 놓은 거를 열로 이제 흡착을 시키는 작업이 바로 들어갈 거예요. 프레스 작업 하실 때에는 탄력이 없는 모발 같은 경우는 최대한 텐션 없이 눌러주는 형태로만 프레스 작업을 해주시는 게 유지기간이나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제 곱슬기가 엄청 많거나 그러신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도 이렇게 깨끗하게 매직한 것처럼 나올 수가 있나요?
모발이 어떻게 버텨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시술 방법이 굉장히 틀려지긴 하시는데요. 버텨줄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완벽하게 피는 작업이 또 따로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그렇지 못한 컨디션이다 하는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100의 곱슬기를 가지고 있으면 어느 정도 50의 곱슬기는 좀 완화를 시키실 수 있거든요.
제가 보니까 이제 지현 원장님 같은 경우는 복구펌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이제 건강한 모발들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시술을 하시는 분들이 좀 오래 찾아주시는데, 일반 알칼리제 약을 꾸준하게 되게 되면 모발이 데미지가 좀 높아질 수 있는 환경에 노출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복구 펌을 시작을 하게 됐죠.
정말 느끼는 거지만 되게 전문적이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 헹구면 되나요?
네, 한번 깨끗하게 헹궈내실 거고요. 그 뒤에 한번 결과물 보도록 할게요.
네. 민주님, 저희가 이렇게 그로잉 복구 매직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샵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실제로 이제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네. 저는 다른 제품 썼을 때는 제가 직접 해봤었거든요. 근데 한 달? 한 달도 안 갔던 것 같은데 여기 고객님들은 되게 오래 간다는 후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했어요. <laughs>
거짓말 아니죠? 네, 거짓말이면 큰일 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이제 머리 다 된 건가요?
네. 네, 이제 완성이 되셨어요.
머리가 되게 윤기도 많이 나고 장난 아닌데요?
그쵸. 아까랑은 완전 차이가 너무 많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찰랑찰랑한 스타일을 한 한 달 정도는 충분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다음 날까지는 샴푸는 되도록 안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원래는 지금 이렇게 해서 고객님이 머리를 헹구지 않고 이제 나가시는 게 원래 맞죠?
네, 맞으세요. 그 당일 시술 끝나고 나서부터 다음 날까지는 헹구지 않으시는 게 좋으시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보여드리면 그날만 좋다, 말이 안 된다 이런 분들 좀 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그래도 샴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샴푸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샴푸하고 한번 마무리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클리닉 하고 나면 그날만 좋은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이렇게 거짓 없이 바로 샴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님, 진짜 샴푸 하시는 거죠?
아, 네.
네.
<laughs>
고객님들이 진짜 눈으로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샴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너무 깜짝 놀랐어. <gasps> 빗질이 왜 되지?
신기하죠?
너무요.
네, 한번 만져보실래요? 젖어있는 상태에서 빗질 된다는 게 가능하셨나요?
아니요, 진짜 상상도 못할, 진짜 <laughs> 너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이렇게 충분히 가능할 일이 일어났어요.
약간 뭔가 코팅돼 있는 느낌이다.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좀 모발 자체가 단단해 보이죠?
응.
이게 이제 모발이 어느 정도 채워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해주시면은 충분하게 모발 컨디션 굉장히 많이 끌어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신기하다. 저 너무 좋은데요? 최고.
말려볼까요, 이제?
네.
저희가 이 그로잉 복구 매직을 만들려고 이 제품 테스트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효과가 좋은 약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내 머리도 녹아 있거나 곱슬이 많거나 머리가 너무 상해서 펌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저희 그로잉 살롱을 찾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데기도 안 했는데 이런 느낌이 너무 신기해요, 진짜.
그쵸.
너무 좋아요. 검은 머리였을 때도 못 느껴본 느낌? 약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원장님, 이제 다 끝나신 건가요?
네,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머리는 말리기만 한 건가요?
네, 지금 말리기만 하고 완성된 작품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면 사실 펌이나 염색 같은 걸 하기 힘들다고 했었는데 이 시술은 괜찮은 걸까요?
네. 시술하시는 거는 문제가 전혀 없으세요.
이 시술은 어떤 사람들이 하면 좋을까요?
일단 요즘에는 건강한 모발들이 대부분 없잖아요. 일반적인 클리닉 이런 게 유지기간이 굉장히 짧다. 그리고 굉장히 부시시한 머릿결을 가지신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좋으시고요. 탄머리나 녹으신 머리, 이런 분들도 훨씬 차분하고 건강한 머릿결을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오늘 생각보다 너무 결과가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렇게 계속 나오셔가지고 복구 매직, 복구 클리닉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히 잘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